세 직선 이거 이거 이거로 둘러싸인 도형이 직각삼각형일 때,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직각삼각형이려면은 두 직선은 수직으로 만나야 돼요. 어쨌거나 그랬을 때 모든 실수 A값의 합을 구하라고 합니다. 정확한 두 직선은 파악이 되네요. 얘는 기울기가 얼마예요? 넘기면 마이너스 이, 얘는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일단은 기역, 니은이라고 하고 기역, 니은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이인 직선을 기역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기울기 사니까 뭐 요 정도 되는 아이를 니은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걸 각각 써볼게요. y는 기울기 파악할 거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가 될 것이고요. 얘는 y는 하면은 그렇죠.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얘 두, 얘네 두 개는 수직입니까? 절대 수직이 아니죠. 자, 그런 다음에 교점도 구할 수 있네요. 어떻게 하면 돼요? 이것과 이것을 연립하면 되죠. 그것은 옆에다가 잠깐 적어볼게요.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엑스 플러스 오랑 같아야겠죠. y좌표 같은 거니까. 육 엑스는 육. 그럼 x가 얼마가 되죠? 일 되겠습니다. 따라서 교점은 일, 일을 뭐 여기든 여기든 대입하면 되겠죠. 얼마 나와요? 삼 나옵니다. 오케이. 우리는 뭘 구한 거예요? 교점까지 구했습니다. 괜찮아요? 자, 이제 이제 이 아이의 역할인데 기역과 수직할 수도 있고요. 니은과 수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디귿이라고 하고 맨 처음에 얘네 둘이 수직한 경우를 먼저 한번 해볼까요? 기역과 디귿이 수직한 경우. 여기 수직인 직선을 대충 그까이 거 그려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그리면 될까? 뭐 요 정도 그려볼까? 이렇게 해서 수직이라고 할게요. 디귿이라고 할게요. 그다음 얘는요. 여긴 절대 지날 수 없죠. 그리고 얘랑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기역과 디귿이 수직인 경우 첫 번째라고 쓰겠습니다. 괜찮아요? 그럼 얘도 기울기를 파악할 수 있는 형태로 고친다면은 너 일로 나와봐. 삼 와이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 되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엑스 플러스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그래서 얘를 가지고 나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수직합니다. 기울기와 기울기를 파악하면 되죠. 오케이. 갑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a 곱하기 마이너스 이. 기울기의 곱이 얼마일 때? 그렇죠. 마이너스 일일 때. 정리하면 삼분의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일 따라서 a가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옵니다. 물론 이 상태도 가능해요. 이 상태나 이 상태에서도 수직 조건은 x 계수의 곱 더하기 y 계수의 곱은 영이면 되는 거죠. 그렇게도 한번 써볼까요? 써볼게요. 자, 이 곱하기 a 더하기 그리고 일 곱하기 삼이 영이에요. 이거를 이용해도 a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와요. 괜찮죠? 두 가지 다 알아두세요.
오케이. 자, 그런데 반드시 요거 일 콤마 삼을 이 직선이 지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x에 일을 대입해 볼게요. 그리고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그리고 y에 삼을 대입해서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삼을 y에 대입하시고 일단은 는은 쓰면 안 돼요. 아직 몰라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a에다가 이거 대입한 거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리고 곱하기 엑스 일 더하기 일 계산하시면 이거 얼마가 돼요? 그죠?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은 삼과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직선 D가 디귿이 지나지 않기 때문에 이 값은 돼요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이번에는 니은과 디귿이 수직인 경우, 니은, 디귿이 수직인 경우, 이건 아까 선생님이 일 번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바로 두 번째 방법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x 계수의 곱 사 곱하기 a 더하기 y 계수의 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이것이 영이 되면 되죠. 정리하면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인 거니까 이항하면 삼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a 값이 얼마가 나와요? 사분의 삼이 나옵니다. 즉 이때 직선 디귿을 세팅하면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이 나오고요. 마찬가지로 이게 가능한지 여부는 디귿이 일 콤마 삼을 지나지 않는 걸 확인해 주셔야 돼요. 대입합니다. x의 일을 y의 삼, 즉 사분의 삼 더하기 삼, 삼은 구를 계산하면 이건 절대 삼이 될 수가 없죠. 때문에 얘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모든 실수 a 값의 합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구하는 것은 사분의 삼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더하면 되는 거죠. 따라서 마지막으로 구하는 합은 사분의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육이죠. 정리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납니다. 선택지 몇 번이죠? 이 번이 정답이었습니다.